센터의 장지윤입니다. 네. 딱 기간은 3월 2일부터 한 2주간 정도 계획을 했어요. 확진자가 너무 많이 계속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다 보니까 3월 말일까지 아마 <laughs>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작 기간은 한 그 정도 계획하고 있고, 저희 봉사자 모집은 이게 약간 사안이 사안이니만큼 좀 이렇게 확실한 신분의 분들하고 그런 분들이 와야 될 것 같아갖고, 나눔터 리더라든가 저희 행정복지센터마다 나눔터가 배치되어 있고 미니 자원봉사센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눔터 리더라든가 학교로 수업 나가시는 나눔 지도자, 그리고 이제 일부 저희랑 긴밀한 관계에 있는 자주 이렇게 오가시는 봉사단체원분들, 이런 분들한테 이제 모집을 좀 활동 요청을 드렸었죠. 네.
저도.
처음에 한 1주간은 솔직히 재봉틀 분들보다 재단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필요하시긴 했었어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재봉틀도 당연히 이제 중심이 되기는 했지만 처음에는 그렇게 이제 봉사자님들 참여하시다가 저희가 중간중간 좀 뭐가 불안했냐면 계속 발열 체크하고, 소독하고, 그러니까 아침에 한 번, 점심에 한 번 계속 발열 체크하고 했을 때 약간 이제 온도가 높게 나오신 분들은 자발적으로 가셨어요. 위험한 상태는 아니었지만 다른 분들한테 피해 주기 싫다고 하시면서 이제 가신 분들도 계시고, 예. 봉사의 모집엔 좀 전문 봉사자 그래도 되게 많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셨죠. 네. 참여 인원은 저희가 하루에 적게는 20분, 많게는 30분, 물론 몸상 20분 아니어서 많이 밀집해 있으면 그분들한테도 위험하니까 좀 이렇게 나눠서 활동을 해주셨고요. 지금 이제 저희가 도안을 공사에 누가 무료로 이렇게 또 해주시겠다고 하셔갖고 도형까지 막 제작하셔서 해주셨어요. 그래서 재단하시는 인력이 좀 이제 줄어도 되고, 그리고 지금 더 뭐 이렇게 집단 발생이 자꾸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실은 불안한 마음도 있고 해서 선생님들, 봉사자 선생님들도 지켜드리고 해야 되니까 지금은 그래서 이제 조금 인원이 줄어들었죠. 그래서 꼭 하셔야 될 분들만 좀 남게 하시고, 예. 그리고 자르고, 이게 재단 과정이죠. 그리고 자르고 그걸 또 박아서 다시 또 시침질을 시침핀으로 다시 해서 그걸 가져와서 또 다시 박고, 그리고 다시 그거를 일부 이제 뒤집어서 다리미질을 해주시면 다시 그거 가서 뭐 상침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또 다시 박고, 한 뭐 실밥만 뜯으시는 분들 뭐 해갖고 공정 과정이 한 8단계에서 10단계까지 가야 하나의 작품이 나오더라고요.
음.
네.
지금 보니까 아주 분업이 잘 됐어요, 보니까.
지금 왜 처음에는 막 우왕좌왕 하다가 분업을 잘 하고 계세요.
예. 예.
이제는 뭐 자리 다 잡으셨어요.
음, 그래서 이런 사회적 기업을 하나 만들면 어떨까? <laughs> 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네, 퇴직을 하면 어떻게 좀 해볼까요? <laughs> 네. 네.
아, 그러면 이거를 제작하면 배부는 어디로?
네.
아,
저희가 이제 현재는 한 2,000장 넘게 제작한 건에 대해서는 저희 이제 취약계층은 벌써 시에서 잘 배부를 해드렸더라고요. KF 마스크를 잘 해주셔갖고 저희는 이제 그 외에 좀 소외된 분들을 좀 고민하다 보니까 저희 교통정리 봉사하시는 분들은 매일 나오셔서 하시는데 마스크가 끝도 없이 필요하시거든요.
음, 음.
실은 그분들은. 그래서 이제 그분들 그런 교통정리 봉사하시는 모범 운전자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공공기관에서 청사 관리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 청소 하시는 분들, 그리고 무료급식소라든가 이런 분들한테 일부 이제 현재 나눠드렸고요. 앞으로는 좀 더 많이 만들어서 제작 기간이 좀 길어질 것 같으니까 좀 더 많이 만들어서 취약계층, 독거 어르신 중심으로 좀 드린 다음에 확진자가 발생한 지역에 좀 못 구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중심으로 좀 배부할 계획입니다.
지금 나가는 게 실적이 한 2,000장?
2,000장, 예, 2,000장 정도는 배부가 됐어요.
어,
네.
너무너무 고생하셨네요.
예, 2주 동안 2,000장 만들어서 정말 <laughs> 네.
어, 그러니까 하시면서 제일 애로점은 어떤 게 있어요?
제일 애로점은 일단 천을 구하는 게 실은 첫 번째 어려웠었어요.
음,
저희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지금 오가닉 천으로 제작을 했어요. 오가닉 천은 좀 뭐냐면 피부 트러블도 없고 신생아들 옷 만드는 천인데 왜 이 천을 하게 됐냐면 처음에는 원래 그냥 일반 방수천이라든가 마스크를 사용할 수 있는 방수천을 구입하려고 했는데 그게 다 대구 지역에서 제작이 된대요.
음, 음,
<laughs> 그래서 대구 지역에서 만들지도 못할 뿐더러 거기서 제작이 돼도 이제 불안한 거죠, 올라왔을 때. 근데 너무, 너무 전국적으로 수요가 너무 많아서 실은 천도 되게 부족한 상태였고, 이 귀에 끼는 낀이라든가 끈이라든가 이 필터 다 구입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고민 고민 끝에 피부에도 좋고 우리가 지속적으로 독거 어르신들이 이런 분들한테 나눠줬을 때 좋은 게 뭔가 하다가 오가닉천 제작을 했고, 그러니까 천 구입, 부자재 구입 이런 것들이 너무 실은 처음에는 어려웠었죠. 그러다 이제 오가닉천은 그나마 좀 비싸고 하니까 사람들이 좀 덜 사서 네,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재봉틀도 다 대여해서 하다 보니까 매일 고치기 바빠요.
아유, 네.
네.
감사합니다. 여기 봉사하시는 분들이 다들 너무 정말 그 손길이 너무 아름답다 그래야 되나?
네.
너무 감사해요.
네네네네. 실은 그 말씀을 하나 드리고 싶었어요.
네.
이제 보람된 부분은 제가 보람되기보다 우리 봉사자분들이 참 불안하실 텐데도 너무 정말 그 예쁜 마음으로 참여하셔서 매일 열 체크하고 소독하고 막 이러셔도 전혀 기분 상해하지 않으시고, 예, 모두가 의무적으로 참여해야 된다라는 의식을 갖고 오셔서, 아, 역시 봉사자는 정말 절대적으로 필요하신 존재들, 네, 네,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인터뷰 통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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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인적으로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봉사자들이 전부 다 여성분들이잖아요.
네, 네, 네.
남성분들이 참여를 좀 못하는 게 너무 아쉽죠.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이제 직장이 조금 더 남성분들이 뭐 지금 뭐 다 남녀 상관없이 다 직장은 다 열심히 직장 생활들을 하시지만, 그래도 남자분들은 좀 이렇게 어차피 봉사자 수는 남자 봉사자 수보다 여자 봉사자분들이 더 많이 하세요.
음, 음, 음. 네,
저는 중동에 사는 최경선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봉사활동은 언제부터 하시게 됐어요?
여기에 나온 지는 여기 며칠 안 됐고요. 저희가 이제 그 한국 부인회라고 소비자 단체가 있어요.
신발해주세요.
봉사 단체가. 거기에서 이제 소속이 돼 있어가지고 한 10여 년간 그렇게 해서 하고 있어요. 하는 거는 건강, 신체 건강에서 남의 손길이 가는 곳마다 필요하다 그러면 어디든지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은 각오는 돼 있어요. 이제 지금 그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요. 그 재앙 아닌 재앙인데 제가 필요하다 그러면 진짜 열심히 하고 싶어요.
여기 몇 시에 나오시나요?
여기는 제가 지금 1시에 나왔어요.
오후 반.
네, 오전 오후 파트타임이 돼 있는데 제가 1시에 나와가지고.
네.
여기 오셔서 같이 봉사하시는 분들이 천사 같아요.
천사라기보다 그 이제 마음에 양식이 없으면 사실 이게 진짜 K 손 발길이 가기가 힘들죠. 그런데 이제 그 소비자 단체인 만큼 봉사 정신을 가지고 움직이니까 같이 동참을 해서 움직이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있는 이상순입니다. 저는요, 봉사활동을 참 즐겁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봉사활동도 참 좀 오래됐지만 어디든지 간에 이렇게 우리 여기 선생님들 나눔터 봉사활동 여기 나눔터 선생님들 너무 좋으시고 하니까 불러만 주시면 항상 와요, 제가요. <laughs> 그리고 또 저를 불러줄 수 있어가지고 제가 일할 수 있는 게 저는 항상 행복하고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한 10년 정도 넘었어요.
언제부터 하셨어요?
이제 할머니들 식사 제공하는 데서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네.
봉사,
봉사활동 하는 걸 자녀들도 아시죠?
네.
아, 자녀들은 어머니한테 뭐라고 하세요?
아유, 그게 제일 저한테는 자랑거리죠. 제가 자식을 위해 가지고 참 부끄럽지 않는 엄마. 그리고 이렇게 봉사활동하니까요, 제 자신이 더 성장하는 것 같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참 부끄럽지 않고 뭐 좀 떳떳한 것 같고 제 생활이 참 떳떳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머니도 건강하시고요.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에요.
사진 한번 봐봐요.
정말요?
사진, 아유, 나 화장도 안 하고 오늘 그러고 나와가지고.
아유, 부터 이쁘기죠?
아이고, 어떡해. 사진이.
어머, 마스크 끼가 얼굴이 안 보여요.
파란 나라를 보았니? 꿈과 사랑이 가득한 파란 나라를 보았니?
자, 어머니 안 해서 서운하지 않으세요?
천사들이 사는 나라 파란 나라를 보았니? 맑은 강물이 흐르는 파란 나라를 보았니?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 지난번에 와서 했거든요. 봉지는 못해갖고 여기 저기 못 뜨는 것만.
울타리가 없는 나라.
진짜 마스크 저도 그래요.
저도 저기 자원봉사 여기 센터에 등록돼 있어서 <laughs> 저도 가끔 봉사활동 가끔 하죠.
<laughs>
아유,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